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와 에이이는 같고요. 자, 에이디와 에이이가 같고 에이비가 이십 도. 자, 요 각이 이십 도일 때 이디에이의 크기를 구하라. 자, 이쪽 각 구하는 문제입니다. 정사각형이라고 했어요. 그럼 길이 같겠죠? 그러면 요 삼각형이 자, 길이 같으니까 이등변 되겠네요. 그럼 이십 도면 이쪽이 이십 도. 자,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십, 이십이면 이쪽 각 구할 수 있겠죠. 전체 백팔십에서 이거 두 개 더한 사십 도를 빼주면 돼요. 이쪽 각은 백사십 도가 되고요. 자, 여기는 직각이니까 이 나머지 각 구십 도를 빼주면 되겠죠. 백사십에서 구십 도 빼주면 여기는 오십 도가 됩니다. 이것도 이등변이기 때문에 자, 이쪽 각 이제 구할 수 있겠죠. 백팔십에서 오십 뺀 다음에 이로 나눠주면 이쪽 각 구할 수 있습니다. 백팔십에서 오십 빼면 백삼십 도. 자, 이로 나누면 육십오 도. 답은 육십오 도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